정동원 코로나십구 확진 TV조선 화밤 대책 마련 중 공식. 가수 정동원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그가 출연 중인 TV조선 두 프로그램에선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. TV조선 관계자는 십팔 일 스타뉴스에 정동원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에 따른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하 화밤 개나리 학당 방송 녹화 스케줄에 대해 정동원의 출연 녹화분이 남아있다. 이번 주엔 녹화가 없었으며 화밤 다음 주 녹화에 대해 대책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다. 이어 정동원 군이 지난주 녹화를 할 당시엔 코로나십구 자가키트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다며 제작진 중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다고 밝혔다. 또한 TV조선은 프로그램 녹화 전 항상 출연진과 제작진이 자가검사 키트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한 후 촬영을 한다며 제작진은 정동원의 쾌유를 빌고 있다고 전했다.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십칠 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정동원은 십육 일 시행한 자가키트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확인하고 십칠 일 피씨알 검사를 진행, 최종적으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라고 알렸다. 정동원은 코로나십구 백신 이 차 접종까지 완료했지만 무증상으로 돌파 감염됐다. 이에 따라 정동원은 모든 스케줄을 중단하고 방역 당국의 지침에 따라 격리와 치료 중에 있다.